국회에서 통과돼야 되는데 국회의원이 반대를 하면 어떻게 통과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통과 안 됐어요. 그리고 이제 19대 정권이 바뀌고 제가 하도 안 돼, 그 법안을 다시 내가 이제 국회의원이 돼 갖고 다시 그 법안을 내놨는데 그게 지금 2년째 지금 국회 법사위원회에서 지금 처리가 안 되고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근데 왜 고위공직자의 부패가 끊어지지 않으면 나라의 부패가 끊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느냐 하면 모든 이권이잖아요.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권, 진급하고 싶은 사람들의 이권, 하여튼 자기가 뭐를 좀 돈을 벌거나 좀 자리가 높아지거나 뭔가 힘을 얻으려고 하면 다 선을 고위공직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 고위공직자의 정점에 대통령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다 대통령하고 끈을 떼려고 하는데 대통령이 돼버리면 보기가 힘들어요. 아무리 친해도 만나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대통령 주변에 있는 사람하고 친하려고 하는 거죠. 대통령 친인척이 누구냐, 학교를 어디 나왔냐, 고향이 어디냐, 성씨가 뭐냐, 누구랑 친하냐, 그런 사람들도 다 알아갖고 그 사람들인데 다 또 접근을 합니다. 그게 지금 터진 비선 실세라는 겁니다. 소위 문고리 3인방이다, 비선 실세다.